안녕하세요. 올드클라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초보 이발사 흔들리는 것은 내 마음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제가 찍는 이유가, 아니 너도 초보 이발사인데 왜 초보 이발사가 초보 이발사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하는데, 저는 이제 3개월 정도 됐고, 그리고 저는 초보 이발사 눈에만 보이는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제가 더 경력이 올라가잖아요. 그때는 이 생각을 또 까먹게 될 겁니다. 그래서 까먹기 전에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저는 초보 이발사를 이게 두 번째 초보 이발사예요. 저는 이미 새벽 이발사도 한번 개업했기 때문에 그때 내가 이렇게 해서 실패했는데 지금은 그때보다 나은 것 같다 해서 이제 그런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업력이 있는 좀 고수 바버, 고수 이발사가 아닌 이상 초보 이발사 대부분이 창업을 할 때 주변 이 상권에 비해서, 그러니까 다른 업장 이발소나 다른 업장 미용실에 비해서 매우 낮은 가격을 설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미용실 커트 가격이 2만 원이면 초보 이발사는 10,000원, 더 낮게는 8,000원 이렇게 설정을 하고 들어가요. 근데 개업 초기에는 이렇게 낮게 가격을 설정해 놔도 손님들이 오질 않습니다. 일단 손님들이 모르고, 그리고 손님들도 이제 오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그 직전 날에 이제 그 전주에 머리를 깎았으면 당장 못 오죠. 오고 싶어도. 머리가 좀 자라야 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저희가 개업을 한다고 해서 손님이 바로 오는 게 아니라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 저 같은 경우는 추석 직후에 했으니까 진짜 손님이 없었어요. 왜냐면 추석 직전에 대부분 자르잖아요. 근데 전 추석 직후에 열었으니 한 달이 더 기다렸어야 됐어요. 그러면 이제 초보 이발사 입장에서는 이거 진짜 뭐 됐다, 이렇게 내가 뭐 잘못됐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손님이 오지도 않는데 자기가 뭐 잘못했나 그걸 계속해서 생각을 하게 돼요. 내가 뭐 잘못했지? 뭐 잘못했지? 그래서 이제 마음이 진짜 갈팡질팡합니다. 근데 이제 손님이 오지도 않은데 별 생각 다 하는 거죠. 근데 이런 말이 있어요. 이번 영상의 이제 핵심이 되는 주제는 뭐냐면, 이제 영화 달콤한 인생에서 스승과 제자가 있는데, 제자가 그럽니다. 이제 어느 화창한 봄날에 이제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를 보며 제자가 스승에게 저것은 나뭇가지가 움직이는 겁니까? 바람이 움직이는 겁니까? 하니까 스승이 제자한테, 제자가 가리킨 곳은 보지도 않고 스승이 웃으면서 얘기를 해요. 무릇 흔들리는 것은 나뭇가지도 아니고 바람도 아니며 내 마음뿐이다. 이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흔들리는 건 상황이 아니라 이 손님들이 아니라 제 마음일 뿐이에요. 예. 서비스도 아니고. 그러면 이제 가격을 더 낮출까, 이제 그럼 이제 초보 이발사 때는 그런 걸 잘 모르니까 어떤 생각을 하냐면 가격을 더 낮출까? 이미 가격이 그 지역에서 가장 낮은 가격이에요. 근데 더 낮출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5,000원, 4,000원, 3,000원 이렇게까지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그거에 반대로 너무 가격이 싸서 안 오나? 그럼 이제 자기 실력보다 더 높게 가격을 책정할 때도 있어요. 8,000원에서 12,000원, 15,000원 이렇게 책정을 해버릴 수 있어요. 초보인데. 그러면 이제 이게 결국엔 자기 마음에 따라서 가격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예요. 제 경우는 어땠냐면은 제가 이제 2021년도에 열었던 새벽 이발소 때는 어땠냐면 저도 잘 모르니까 마음이 들쑥날쑥한 거예요. 손님이 안 오니까. 그래서 아침 때랑 점심 때랑 저녁 때마다 제가 가격이 달랐어요. 아침 때 손님이 안 오면 8,000원이었던 가격에서 갑자기 이제 제가 이제 현수막 준비해둔 거 5,000원짜리를 가게 앞에다 걸어요. 크게. 근데 5,000원, 근데 그렇게 해서 점심 때 아무도 안 오잖아요? 그러면 아, 이거 아닌가, 너무 싸서 안 오나 해서 다시 5,000원을 내려요. 그러니까 아침, 점심, 저녁 때 가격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제 감정에 따라서 가격이 하루에도 몇 번씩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예요. 주식창처럼. 불안하니까. 그러니까 내 마음이 불안한 게 가격에 이제 모든 서비스에 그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서비스도 되게 많아져요. 서비스가 많아지면 손님들이 더 오게 될까 하면서 실력도 없으니까 서비스를 계속해서 늘려나갑니다. 두피 마사지, 막 지압, 막 별걸 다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고객이 상전이 돼버리죠. 완전 갑이 돼버리죠. 근데 그리고 자기가 이제 처음 이제 초보 이발사는 초보인 게 딱 고객 눈에도 티가 나요. 근데 고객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요, 그냥 와서 자르고 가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얘 초보네. 이 가게 내 맘대로 좀 컨트롤할 수 있겠는데, 이런, 이게 자기 마음일지 아닐지 모르지만 행위는 결국엔 이 가게를 내가 컨트롤할 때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고객들 중에 어떻게 보면 초보 이발사들을 가르치려는 사람이 있어요. 이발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지, 나도 군대에 있을 때 이발병이었어 하면서 가르쳐요. 저희는 프로인데. 그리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머리도 이렇게 해서 감기고 두 번은 감기고, 서비스는 이렇게 하고 로션도 발라주고 하면서 서비스를 자기들이 늘려나가요. 그 이발소 주인은 저인데 서비스를 자기들이 늘리래요. 저 같은 경우는 벽에 구멍이 있었는데, 제 건물도 아니에요. 구멍이 있었는데 아주 작은 구멍인데 너 저거 막아라 이래가지고 제가 막 면봉 솜으로 해서 막기도 하고, 왜 발 받침대가 없냐, 이발소에 왜 발 받침대가 없어, 이발소에 발 받침대 없으면 안 돼. 그래가지고 발 받침대도 돈 주고 샀어요.
지금 절대 안 사죠, 그렇게. 그러니까 이 일도 힘들어지고 가격도 오르락내리락 하고. 하지만 제가 지금 생각한 거는 두 번째 때는 제가 어떤 생각이냐면 절대로 끌려다니지 말아야 봐야겠다, 한번 안 끌려다녀도 손님이 오나 한번 실험을 해보겠다 해서 그렇게 해보려고 했습니다. 근데 정답은 이거예요. 절대로 끌려다녀서 안 됩니다. 근데 그 개 중에도 제 컨셉과는 조금 다르지만 꽤 쓸모있는 정보를 주는 손님도 있어요. 막 영업 많이 해보셨던 분들이 이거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해라 이렇게 하는데 그건 따라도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계속 따라다닐 바에는 그것조차도 그냥 차단해 버리세요. 필요한 것도 따로 해도 되지만 더 좋은 건요, 안 따라 하는 겁니다. 휘둘리는 게 가장 안 좋습니다. 조금이라도 휘둘리지 마세요. 제일 좋은 거는 어떤 말도 따르지 말고 자기가 처음에 했던 컨셉, 내 컨셉이 그지 같은 거야. 그지 같은 컨셉 그대로 가셔야 됩니다. 그 그지 같은 컨셉에 반해서 오는 그지 같은 그지가 아니라 그냥 그지 같은 컨셉에 반해서 오시는 손님들도 있어요. 그게 자기 매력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근데 이제 그렇게 하겠죠. 아, 근데 내가 이렇게 손님들 말 안 들으면 손님이 떨어져 나가는 거 아니야 하면서 아주 걱정이 엄청 됩니다. 근데요, 나를 좌지우지하고 내 샵을 좌지우지하는 손님은 안 오는 게 나아요. 손절치는 게 훨씬 좋아요. 훗날을 위해서. 보통 이제 자기가 세운 컨셉은 뭐냐면 훗날 자기가 이제 일하기 동선을 편하게 하고 미래까지도 이렇게 일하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자기가 보통 컨셉을 잡잖아요. 나는 쭉 이대로 갔다. 근데 손님들 마음에 휘둘리면은 그 컨셉에 플러스 되는 것들이 있어요. 서비스 같은 게. 그러면 갈수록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 가게 꼴의 영업 방식이 또 서비스가 어쨌든 내가 생각해도 우스워 보여도 그거에 이제 매력을 느끼고 오시는 손님들이 있습니다. 그런 손님들이 제 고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새벽 이발소 일길 때 가격, 서비스가 출렁출렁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손님들도 헷갈리고 오히려 신뢰가 안 쌓입니다. 오히려 손님이 더 떨어져 나가요. 오던 손님도 떨어져 나가요. 너무 출렁출렁 기복이 심하니까. 실력 없는 건 알겠는데 가격이 맨날 달라. 그러니까 신뢰가 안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서비스 없이 일관성 있는 가격과 기술 영업이 신뢰를 쌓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창업을 하고 불안한 그 초보 이발사를 위한 영상이에요. 이게 좀 업력이 있으신 분들은 들으실 필요가 없어요. 이번 영상의 중요한 포인트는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창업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 했던 두 번 초보 이발사가 되어 봤기 때문에 두 번째 창업에는 처음과 달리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이제 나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주변에서 막 별소리 다 해요. 이거 바꾸라 바꾸라 하는 사람이 창업 초에는 진짜 엄청 많습니다. 자기 가게도 아닌데 막 바꾸래요. 근데 제가 절대로 듣지 않았어요. 손님들도 막 면도 해달라, 머리 감겨달라, 돈을 더 받고라도 머리를 감겨달라 막 그래요. 막 2만 원 줄 테니까 감겨달라 하는데 절대 안 해줘요. 대신 이제 이발은 저희가 이제 왜 감자 전분이나 파우더까지 이제 칠해서 최대한 이제 제 나름대로는 디테일을 잡으려고 해요. 뭐 그런다고 다 모든 손님 머리가 완벽하게 좋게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잘 안 나오는 머리는 잘 못 만져요. 저는 아직. 그렇다고 서비스를 그런 사람들 더 해주진 않습니다. 그냥 머리 깎고 셀프 샴푸 할 사람은 하고 가고 아니면 마세요 하고 그냥 딱 보내요. 근데 이제 지금 제가 하는 이제 이 새벽 이발소 위기가 첫 새벽 이발소 때보다도 재방문이 많고 수익도 그때 처음이랑 지금의 처음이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위치적인 이점도 있겠지만 제가 또 서비스나 이런 것들을 다 빼버렸는데 이렇게 이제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말은 이제 결국 이제 결론을 내리자면 내가 바뀐다고 손님이 오는 게 아니라 손님이 오기까지는 그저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 내가 잘못해서 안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시간이 필요한 거. 예. 그래서 기다리는 시간 동안 흔들리는 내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